안녕하세요, 고민님. 오늘 회사 첫 출근하는 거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아, 네, 첫 출근 맞아요.
근데 좀 많이 지각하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아, 뭐 그 한국에는 코리안 타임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에, 예쁘니까 봐주세요.
네. 네.
안녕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회사 브이로그를 찍어볼 건데요. 맨날 방구석에만 있다가 여기 나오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회사 생활 너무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음.
고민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오늘 트레저헌터에 첫 출근하게 돼가지고 그래서 회사 브이로그 찍고 있었어요.
첫 출근에 브이로그요?
네. 왜요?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네요.
아, 네. 제가 일을 좀 잘하거든요.
어떤 업무 하고 계세요?
아, 지금 광고 매칭하려고 크리에이터 장점 적고 있었어요.
지금 적고 계신 뽀구미라는 분은 되게 이쁘신 분인가 봐요.
아, 구미님이요? 네, 맞아요. 이분 존나 예뻐요. 저 닮아가지고.
네?
왜요? 반응이 왜 그따구예요? 죽고 싶어요?
아, 아닙니다.
그럼 회의하러 가볼까요?
여러분들 지금 팀장님이 회의하러 간대요. 어, 사람들 간다. 빨리 가자. 와, 회의하러 간다. <laughs> 우와, 저 회의실 이런 거 처음이에요. 어떡해? 와, 다들 여기 보고 안녕, 안녕. <clears throat> 시작합시다.
왜, 왜 이러는 거예요?
아, 뭐가요?
너무 예쁘세요.
브이로그. 아, 진짜요?
네.
브이로그 촬영하면서 해야 돼서
음.
회의하러 왔는데.
그거 좀 끄시면 안 될까요?
아니, 회의.
아니, 회의하는데,
요즘 엠지 세대는 이런 거 켜놓고 해요.
이게 방, 아니,
아,
엠지 몰라요, 엠지?
방해가 안, 방해가 안 되시잖아요.
어,
회의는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네, 각도는 바꿔드려야지. <laughs> 브이 한 번만 해주세요.
아휴,
아!
네, 오늘 크리에이터 복지 관련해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보민 매니저님이 준비를 해주셨다고 하니까 내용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어, 담당 크리에이터의 복지에 대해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리에이터 복지 논의. 첫 번째 복지 의도, 두 번째 복지 내용, 그리고 세 번째 어, 기대 효과까지 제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야심찬 계획으로는 첫 번째 뉴욕 여행 브이로그를 좀 찍을 생각이고요. 두 번째 페라리 시승 콘텐츠 요것도 생각을 해봤고요. 세 번째는 샤넬백 언박싱 콘텐츠.
근데 저거를 보미님 돈으로 하는 거예요? 아니면 회사 돈?
제, 제 돈, 회사 돈이죠, 당연히.
네네네. 그러면 좀 어려우세요. 저희가 돈이 없어가지고 보미님이 하시는 거 아니면 진행이 조금 어려우세요.
아까 회의할 때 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에? 크리에이터가 잘 살아야 회사가 잘 사니까 그렇죠.
근데 페라리 사주기 이런 거는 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 않을까요?
아, 그거 좀 해줄 수도 있지. 예쁘잖아. 예쁘면 사줄 수도 있는 거지. 왜 구미에 대한 기준만 왜 이렇게 엄격한 건데? 얘도 역했냐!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오늘 구미님이 광고 촬영 있으셔가지고 팔로 가는 길이에요. 아, 근데 왜 안 오시지? 아,
무슨 일 있으세요?
아, 그 구미님이 오셔야 되는데 안 오셔가지고 아, 촬영 있는데. 아, 잠시만요. 아, 찍지 말아봐요. 여보세요? 구미님, 지금 어디세요? 제가 지금 일어나가지고. 아니, 구미님, 제가 오늘 촬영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제가 일부러 까먹은 것도 아니고 어쩔 수 없잖아요. 암튼 저 오늘 못 가니까 그런 줄 아세요? 예? 아니, 잠깐만요. 아니, 구미님. 아, 야, 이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같아요, 그냥. 팀장님, 오전에 말씀하신 굿즈 기획안이에요.
번호 번호는 뭐예요?
아, 귀여우라고.
이, 이게 기회가 아니라고요?
네.
아니, 아침부터 오늘 첫날인데 지각하시고 지금 어? 뽀금인지 뭔지 어? 광고도 펑크 내시고 일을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
에? 아, 일 이렇게 하실 거면 다시 해보세요, 다시.
네.
아, 네. 아, 저랑 좀 얘기 좀 하시죠.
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개 같아요. 일어나서 벽 보고 손 들고 있으세요. 빨리 빨리. 응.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아니, 너 지금 아까부터 나랑 장난하냐? 이 사람이 그냥.
오늘 회사 생활 어떠셨나요?
아, 오늘 좋은 회사라고 가족 같은 회사라고 그래가지고 들어왔는데, 아, 뭐 이렇게 뭐 지각하는 거 가지고 뭐라 그러고, 뭐 피피티에다가 번호 번호 넣었다고 뭐라 그러고, 뭐 이런 불편한 회사가 다 있어. 집구석에 어 가족이 지각을 하든 말든 늦게 들어오든 말든 신경도 안 쓸 거면서 회사는 그냥 불편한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그냥 좀 살면 되지. 네. 아무튼 그래서 저는 바깥에 나가가지고 자유로운 삶을 살 거예요.
그럼 퇴사하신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처음에만 해도 분명히 좋은 회사 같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좋은 회사는 개뿔. 어? 지각하는 거 가지고 뭐라는 게 무슨 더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야지.
팀장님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이거나 드셔. 저 이제 가, 가볼게요. 팀장님, 저 오늘부로 이 회사 그만두겠습니다.
그래, 넌 나가라.
까꿍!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또 왔어요. 저 더 이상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오늘 구미님이 광고 촬영 있으셔가지고 어, 그 팔로업 하러 가는 길이에요. <laughs> 왜 구미에 당기지 마! 왜 이렇게 아니, 너무 너무 내가 병신 같아서. 아니, 혼자. 아, 왜 구미에 당기지 마! 왜 이렇게 이러면 안 돼. 아, 나 진짜. 아, 잠깐만. <laughs> 너무 웃겨서.